안녕하세요. 축돼TV입니다. 오늘의 선수는 맨유의 날쌘돌이 다니엘 제임스 선수입니다. 맨유가 드림클럽이었고 맨유 선수라는 것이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데요. 박준현님께서 요청해주신 다니엘 제임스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다니엘 제임스는 영국 북동부에 있는 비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임스는 평소 축구를 좋아했고 그의 부모님도 학업과 축구를 병행하는 것을 허락하게 되면서 결국 자신의 도시와 가까운 헐시티 아카데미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또래 선수들보다 뛰어났던 다니엘 제임스가 가장 좋아하는 팀은 맨유였고 가장 존경하는 선수는 라이언 긱스였습니다. 헐시티 아카데미에서 8년간 뛰고 스완지시티 유스팀으로 옮기게 되면서 U16 웨일스 대표팀에도 선발되게 됩니다. 15-16 시즌부터 스완지 23세 이하 팀에서 50경기 8골 12어시스트를 기록한 다니엘 제임스는 1군 교체 명단에도 들면서 출전하나 싶었지만 결국 출전하지 못했고 1군 경험을 쌓기 위해 3부 리그 슈루즈버리 타운으로 임대를 가게 됩니다. 하지만 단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하게 되고 다시 스완지로 돌아옵니다. 다시 주전 자리를 잡기 위해 노력한 제임스는 챔피언십 리그로 강등되었던 스완지 시티의 U23팀에서 12경기를 소화하며 자리잡기 시작했고 결국 18-19 시즌부터는 스완지에서 주전이 되면서 33경기에 출장하여 4골 9도움을 기록하는 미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챔피언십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 다니엘 제임스는 빅클럽들의 물망에 들어오게 되고 19년 초 리즈로 이적할 뻔하였으나 스완지의 반대에 무산되고 결국 19년 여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270억 원에 이적을 하게 됩니다. 시즌 개막전인 첼시와의 경기에서부터 데뷔골을 넣으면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기 시작합니다. 챔피언십에서만 통한다고 염려했던 팬들은 제임스가 공격 포인트를 올릴 때마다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즌 후반에 오면서 폼이 약간 떨어졌다는 평을 듣지만 결국 37경기 4골 7도움을 기록하며 맨유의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 제임스는 엄청난 스피드로 상대 진영을 휘젓고 골로 연결까지 시킵니다. 스탯상으로 보면 엄청난 기록을 하진 않았지만 경기에서 그를 보면 스탯 이상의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임스는 시속 36km를 기록한 적이 있고 속도는 아르헨 로벤의 최고 속도와 비슷한 속도라고 합니다. 단순히 스피드만 빠른 게 아니라 드리블도 뛰어나 역습에 뛰어납니다. 웨일스 국가대표 선배인 가레스 베일과 비슷한 플레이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골 결정력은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로잰 듯한 킬패스와 크로스로 윙어로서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장점으로는 활동량이 좋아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합니다. 또 솔샤르가 제임스를 좋아하는 점은 멘탈적인 부분입니다. 팀에 헌신할 줄 알고 자신만이 돋보이는 것을 원치 않아 하는 선수입니다. 팬들은 맨유의 12번째 선수라고 하며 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말만 합니다. 가끔 수비수와의 1대1 상황을 못 제쳐서 힘이 빠지기도 하지만 아직 어린 나이이고 이번 시즌이 프리미어리그 데뷔 시즌인 만큼 더욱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임스의 영입 과정에서는 맨유의 레전드 알렉스 퍼거슨의 강력 추천이 있었다고 합니다. 퍼거슨이 아직도 고생이 많습니다.
리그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폼이 다소 떨어졌다는 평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아직 22살이고 맨유에서 엄청나게 기회가 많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확정지어지지 않았는데요. 리그가 시작되면 다니엘 제임스의 폼이 돌아와 날아다닐 수 있을까요? 웨일스의 긱스와 베일의 모습을 많이 닮은 다니엘 제임스. 앞으로 더 볼만한 EPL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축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